역사라는 건 늘 이긴 자들의 이야기로 채워지기 마련이죠. 하지만 과연 인조반정을 성공으로 이끈 그 모든 승리자들이 진정으로 행복했을까요? 왕의 자리에서 광해군을 끌어내린 그들 사이에 오히려 감춰진 칼날과 배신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다면 우리는 그 역사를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요? 오늘 우리는 승리의 환호성 뒤에 숨겨진 또 다른 비극의 서막을 함께 들여다볼까 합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인조반정의 이야기는 사실 거대한 드라마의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왕좌를 차지한 뒤 모든 권력을 나눠 가질 줄 알았던 그들 사이에 피어난 의심과 욕망, 그리고 파국으로 치달은 내면의 갈등을 통해 역사의 진짜 이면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겉으로는 명분을 내세웠지만 그 속에는 인간의 가장 원초적인 욕망이 꿈틀대고 있었으니까요. 때는 십칠 세기 초 조선의 왕위에는 광해군이 있었습니다. 그는 임진왜란 이후 피폐해진 나라를 재건하고 명나라와 후금 사이에서 실리적인 중립 외교를 펼치려 애썼던 군주였죠. 하지만 그의 집권기에는 논란과 비판의 목소리 또한 끊이지 않았습니다. 지나치게 무리한 토목공사로 백성들의 원성이 높아졌고 특히 영창대군을 죽이고 인목대비를 유폐시키는 등 폐모살제, 폐모살제를 강행하며 유교적 명분을 중시하던 사대부들의 거센 반발을 샀습니다. 조정은 불안과 혼란으로 가득했고 그 틈새로 불만의 씨앗이 무럭무럭 자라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혼란스러운 분위기 속에서 한 무리의 사람들이 어둠 속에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바로 서인 세력이었죠. 오랫동안 권력에서 소외되어 있던 서인들은 광해군의 실정을 명분 삼아 새로운 세상을 꿈꿨습니다. 이들의 모임은 단순히 정의를 구현하려는 순수한 의지만으로 이루어진 것은 아니었습니다. 김류, 이기, 이괄과 같은 핵심 인물들은 저마다 다른 야망과 정치적 계산을 품고 있었으니까요. 김류는 오랫동안 조정의 요직에서 밀려나 있던 서인의 거두로서 권력의 중심에 다시 서고자 하는 강한 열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기는 무신 출신으로 광해군에게 숙청당한 이이첨 세력에 대한 뿌리 깊은 불만을 품고 있었죠. 그리고 이괄은 뛰어난 무예와 지략을 겸비했지만 자신의 능력이 제대로 평가받지 못하고 있다고 느끼는 불평불만을 안고 있었습니다. 이처럼 각자의 불만과 야망이 복잡하게 얽히고 설키며 그들은 반정이라는 거대한 계획의 그림을 함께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어두운 밤, 비밀스러운 장소에 모인 서인 인사들은 촛불 아래에서 은밀한 밀담을 나누었습니다. 그들의 얼굴에는 긴장감과 함께 비장한 결의가 서려 있었죠. 광해군의 실정이라는 명분 아래 자신들의 개인적인 욕망과 정치적 목표를 실현하려는 야심이 뜨겁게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광해군 정권을 무너뜨리고 새로운 왕을 옹립함으로써 자신들이 꿈꾸던 이상적인 세상을 만들 수 있다고 굳게 믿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미처 알지 못했습니다. 자신들이 함께 만든 이 거대한 계획이 성공의 달콤함 뒤에 얼마나 쓰디쓴 비극을 숨기고 있는지를 말이죠. 밤이 깊어갈수록 그들의 눈빛은 더욱 날카로워졌고 결의는 더욱 굳건해졌습니다. 이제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 역사의 물줄기를 돌릴 운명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었던 것입니다. 과연 그들은 자신들의 뜻대로 새로운 시대를 열 수 있을까요? 그리고 그들이 맞이할 미래는 진정 행복하기만 한 것일까요? 새벽 어둠이 채 가시지 않은 천육백이십삼 년 삼월 십삼 일 마침내 운명의 밤은 들이닥쳤습니다. 김류와 이기, 이괄을 비롯한 서인 세력은 광해군을 폐위시키고 능양군을 새로운 왕, 인조로 옹립하는 데 성공했죠. 그들은 자신들의 대의가 실현되었다며 환호했고 새로운 시대의 서막을 열었다고 확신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역사는 늘 승자의 기록이라지만 과연 이 인조반정의 주역들은 모두 행복하기만 했을까요? 왕좌를 끌어내린 그들 사이에는 이미 감춰진 칼날과 배신의 그림자가 드리워지고 있었으니 말입니다. 우리가 아는 인조반정은 시작에 불과했음을 깨닫게 되는 순간이죠. 인조반정의 성공은 분명 서인들에게는 더없이 큰 기쁨이었을 겁니다. 새로운 왕을 옹립하고 정권을 장악한 그들은 이제 조선을 자신들이 꿈꾸던 이상적인 모습으로 만들어갈 수 있다고 굳게 믿었겠죠. 그러나 승리의 축배가 채 식기도 전에 예상치 못한 불화의 씨앗이 싹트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공신책봉, 즉 논공행상 과정에서 벌어진 미묘한 갈등 때문이었죠. 누가 더 큰 공을 세웠고 누가 더 높은 자리에 앉아 마땅한가? 이 질문은 한때 같은 뜻을 품었던 동지들 사이에 팽팽한 긴장감을 불러오며 은밀한 시기와 질투의 감정을 싹트게 했습니다. 특히 이괄이라는 인물은 이 과정에서 깊은 소외감과 함께 참을 수 없는 불만을 느꼈습니다. 그는 반정의 핵심 주역 중 한 명으로 활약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공신들에 비해 낮은 평가를 받았다고 생각했죠. 이등 공신에 책봉된 그는 한성부판윤이라는 요직을 받았지만 자신과 비슷한 역할을 했던 김류, 이기 등이 일등 공신에 오르는 것을 보며 심한 박탈감을 느꼈을 것입니다. 혁명에 기여한 공로를 제대로 인정받지 못했다는 자괴감은 걷잡을 수 없는 분노로 변해갔습니다. 궁궐에서는 인조 즉위식이 성대하게 치러지고 있었지만 이괄의 마음은 이미 싸늘하게 식어버린 뒤였죠. 화려한 의복을 입은 신료들과 백성들의 환호 속에 새로운 왕이 즉위하는 웅장한 광경은 그야말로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하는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환희의 이면에는 공신들의 명단이 발표되는 순간마다 미묘하게 엇갈리는 시선들이 오갔습니다.
누군가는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으며 승리의 단맛을 음미했지만 또 다른 누군가는 불만을 숨기지 못하며 차가운 표정으로 궐문을 나섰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이괄의 얼굴에는 깊은 그늘이 드리워져 있었죠. 그의 눈빛은 자신을 제대로 알아주지 않는 세상에 대한 원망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마치 금방이라도 폭발할 것 같은 화약고처럼 말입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이괄의 불만은 더욱 커져만 갔습니다. 게다가 조정은 그를 평안도 병마절도사라는 북방의 요직으로 파견하려 했죠. 이는 사실상 변방으로 밀려나는 좌천이라고 해석될 여지가 충분했습니다. 한때는 함께 역사의 물줄기를 돌리자고 맹세했던 동지들이 이제는 자신을 견제하고 소외시킨다고 느꼈을 때 이괄의 마음속에는 배신감과 함께 거대한 반역의 불길이 마치 들불처럼 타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이괄은 천육백이십사 년 일월 북방에서 거병하기에 이릅니다. 그의 휘하에는 수많은 병사들이 있었고 그들 역시 조정에 대한 불만을 품고 있었죠. 이괄은 자신을 따르는 이들에게 나를 역모로 몰아세운 자들을 벌하고 새로운 세상을 열겠다고 선언했을 것입니다. 한때 광해군을 폐위시키기 위해 칼을 잡았던 그 칼날이 이제는 자신을 인정하지 않는 새로운 왕과 조정, 그리고 한때의 동지들을 향하게 된 셈입니다. 이 얼마나 비극적이고 아이러니한 상황인가요? 이괄의 군대는 파죽지세로 한양을 향해 진격했습니다. 미처 예상치 못했던 반란의 조정은 큰 혼란에 빠졌죠. 한양 성문이 이괄의 군대에 의해 함락되고 궁궐은 삽시간에 불길에 휩싸였습니다. 인조는 공포에 질려 급히 몽진을 떠나야만 했습니다. 한때의 동지였던 이들이 서로에게 칼을 겨누며 피를 흘리는 순간 반정의 성공 뒤에 감춰졌던 비극적인 아이러니가 극대화되는 순간이었죠. 왕을 끌어내린 자들이 결국 스스로를 파멸시키는 자멸적 갈등의 서막이었습니다. 이괄의 난은 단순히 한 인물의 반란을 넘어 권력을 향한 인간의 욕망과 불신이 어떻게 가장 가까운 동지마저 적으로 만들 수 있는지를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비극적인 증거였던 것입니다. 이괄의 군대가 한양을 점령하고 인조가 공포에 질려 몽진을 떠났던 그 순간 조정은 말 그대로 아비규환의 혼돈에 빠져들었을 겁니다. 왕이 수도를 버리고 피난을 가는 초유의 사태는 반정의 성공이 얼마나 위태로운 모래성 위에 지어졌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비극적인 장면이었죠. 한때 광해군을 끌어내리고 새로운 시대를 열겠다던 그들의 맹세는 불과 몇 달 만에 자신들 내부의 갈등으로 또 다른 비극을 잉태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혼돈 속에서도 역사의 수레바퀴는 멈추지 않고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다시금 굴러가기 시작했습니다.
이괄의 기세가 워낙 거셌기에 모두가 그의 승리를 점쳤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역사의 흐름은 늘 뜻밖의 변수를 품고 있죠. 이괄의 난이 절정에 달했을 때 인조조정은 급히 진압군을 편성하여 반란군에 맞섰습니다. 도원수 강원수와 정충신, 이수일 같은 인물들이 이끄는 관군은 필사적으로 한양 탈환을 시도했죠. 특히 정충신은 이괄의 전략과 약점을 누구보다 잘 아는 인물이었기에 그의 활약은 진압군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이들은 한양 외곽에서 이괄의 군대와 치열한 전투를 벌였고 왕의 권위가 땅에 떨어지고 국가의 근간이 흔들리는 위기 속에서도 나라를 지키겠다는 일념으로 목숨을 걸고 싸웠습니다. 그들의 결사적인 저항은 파죽지세로 진격하던 이괄의 군대에 마침내 제동을 걸기 시작했습니다. 반란군의 기세는 한양을 점령하며 최고조에 달했지만 그들의 내부는 서서히 균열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무엇보다 이괄의 군대는 한양 입성 후 급격히 사기가 저하되었죠. 약탈과 방화로 민심을 잃었을 뿐 아니라 장기적인 전쟁 준비도 미흡했습니다. 또한 수도를 점령했다는 자만에 빠져 방비를 소홀히 한 탓도 컸습니다. 반면 진압군은 흩어졌던 병력을 재정비하고 각지에서 지원군이 합류하며 전력이 강화되었죠. 민심 이반과 내부 분열은 반란군의 발목을 잡는 치명적인 약점이 되었고 결국 파죽지세로 한양을 장악했던 이괄의 군대는 진압군의 거센 반격에 밀려 후퇴하기 시작했습니다. 패색이 짙어지자 이괄은 남은 병력을 이끌고 도주했지만 이미 대세는 기울었습니다. 한때 자신을 따르던 부하들에게조차 버림받고 결국 자신을 따르던 이들의 칼의 생을 마감하는 비극적인 최후를 맞이했죠. 한때 인조반정의 핵심 공신이었던 그가 권력의 그림자에 가려져 역모의 주범으로 몰린 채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는 순간이었습니다. 그의 죽음은 반정 세력 내부의 갈등이 얼마나 끔찍한 파국으로 치달을 수 있는지를 뼈저리게 보여주는 잔인한 증거였을 겁니다. 이괄의 난은 진압되었지만 그 후폭풍은 조선 사회 전체를 뒤흔들었습니다. 반정 공신들은 큰 충격과 공포에 휩싸였을 테죠. 자신들이 세운 왕이 몽진을 떠나야 했고 수도가 반란군에게 점령당하는 굴욕을 겪었으니 말입니다. 이제 그들의 시선은 난의 진압 이후 누가 책임을 지고 누가 이득을 볼 것인가 하는 냉혹한 권력 재편의 과정으로 향했습니다. 승리 뒤에 드리워진 그림자가 더욱 짙어진 순간이었죠. 이괄의 난이 마무리되자 인조조정은 곧바로 대대적인 숙청 작업에 착수했습니다. 난에 연루된 자들은 물론 조금이라도 의심의 여지가 있는 자들까지 가차없이 처벌되었습니다. 한때 이괄과 함께 반정을 도모했던 동지들 중에서도 난에 동조했거나 방관했다는 이유로 많은 이들이 숙청의 칼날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피로 얼룩진 숙청의 과정은 반정 공신들 사이의 불신을 극대화했고 서로를 의심하는 눈초리는 더욱 날카로워졌죠. 권력을 향한 욕망은 이제 자신들의 동지마저 적으로 돌리는 잔혹한 현실을 만들었던 것입니다. 특히 이괄의 난을 빌미로 반정 공신들 간의 권력 구도에 큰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난을 진압하는 데 큰 공을 세운 이들은 새로운 권력의 핵심으로 부상했고 반대로 난에 휘말려 숙청된 이들의 자리는 공석이 되었습니다. 이는 김류와 이기 등 기존의 핵심 공신들이 자신들의 권력을 더욱 공고히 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을 뿐만 아니라 이들의 영향력을 견제할 수 있었던 세력들을 제거하는 명분으로 작용했습니다. 마치 피바람이 부는 전쟁터에서 살아남은 자들만이 전리품을 챙기듯 이괄의 난은 반정 공신들 사이의 냉혹한 권력투쟁이 종착역이 된 셈이죠. 이처럼 이괄의 난은 단순히 한 개인의 반란을 넘어 인조반정이라는 거대한 사건의 이면에 숨겨진 권력의 본질과 인간의 욕망을 적나라하게 드러냈습니다. 한번 맛본 권력은 그 어떤 명분보다 강한 유혹이 되어 동지를 적으로 만들고 결국 모두를 파멸로 이끌 수 있음을 보여준 것이죠. 피로 얼룩진 공신들의 명분은 권력의 무상함과 함께 승자들조차 결코 자유로울 수 없었던 비극의 그림자를 여실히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제 조선은 새로운 권력의 균형을 찾아야 했지만 그 과정은 결코 순탄치 않았을 것입니다. 이괄의 난이라는 거대한 파도는 단순히 한 사람의 반역을 넘어 인조반정의 성공 뒤에 숨겨져 있던 반정 공신들 사이의 불신과 권력에 대한 맹렬한 욕망을 적나라하게 드러냈습니다. 난이 진압된 후 살아남은 자들은 승자의 전리품을 챙기듯 자신들의 권력을 더욱 단단히 다졌고 그 과정에서 수많은 동지들이 피바람 속에서 희생되었죠. 김류와 이기 같은 핵심 인물들은 이 혼란 속에서 자신들의 입지를 더욱 공고히 할 수 있었고 이전에는 이들의 영향력을 견제하던 세력들은 이괄의 난을 명분 삼아 제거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마치 거대한 숙청의 칼날이 한번 휩쓸고 지나간 듯 반정 공신들의 명부에는 핏빛 흔적이 선명하게 남았습니다. 이 과정은 단순히 반역자를 처단하는 것을 넘어 새로운 권력 구도를 재편하고 자신들의 패권을 확립하려는 냉혹한 정치 싸움의 종착역이었던 셈이죠. 살아남은 자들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겠지만 그들의 마음속 깊은 곳에는 언제 또다시 동지가 칼을 겨눌지 모른다는 불안감과 공포가 그림자처럼 드리워져 있었을 것입니다. 권력의 달콤함 뒤에는 늘 배신과 파멸의 쓴맛이 도사리고 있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을 테니까요.
이 모든 비극의 정점은 바로 인조가 한성 밖으로 몽진해야 했던 순간이었습니다. 백성을 위한다는 명분 아래 광해군을 끌어내렸던 그들이 불과 몇 년 만에 자신들의 동지였던 이괄의 칼날 앞에서 왕을 다시금 피신시켜야 하는 모순적인 상황을 마주한 것이죠. 한때 같은 목표를 향해 어깨를 나란히 했던 동지들이 이제는 서로에게 칼을 겨누며 피를 흘리고 결국 모두를 파멸로 이끄는 이 장면은 보는 이에게 깊은 충격과 허무함을 안겨줍니다. 왕을 끌어내린 자들이 결국 스스로의 분열과 욕망 때문에 왕을 다시금 피난길에 오르게 하는 이 비극적인 아이러니는 권력의 잔혹함과 그것이 인간의 영혼을 어떻게 좀먹어 들어가는지를 여실히 보여주지 않습니까? 명분 뒤에 숨겨진 개인의 이기심, 그리고 그로 인해 피어난 끝없는 불신은 결국 한때 굳건했던 동지애를 무너뜨리고 모두를 파멸로 이끄는 독이 든 씨앗이었던 것입니다. 권력을 향한 인간의 멈출 수 없는 욕망과 불신은 가장 가까운 동지마저 적으로 만들 수 있으며, 이는 결국 공동체 전체를 위기로 몰아넣는 비극의 씨앗이 된다는 것을 인조반정의 이면은 생생하게 증명하고 있습니다. 인조반정의 이면은 단순히 사백여 년 전의 옛 이야기가 아닙니다. 정의와 명분을 내세워 권력을 쟁취한 이후에도 인간의 멈출 수 없는 욕망과 갈등이 어떻게 공동체를 파괴하고 새로운 비극을 초래하는지 보여주는 생생한 교훈이죠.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 이 시대에도 여전히 되풀이되는 권력투쟁이 본질을 깊이 있게 돌아보게 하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역사는 승자의 기록이라고들 합니다만 그 기록의 이면에는 늘 패자의 깊은 한숨과 심지어 승자들조차 결코 자유로울 수 없었던 비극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인조반정 이후 어렵게 권력을 잡은 서인 세력이 어떻게 병자호란이라는 더욱 거대한 비극과 마주하게 되는지 그 처절한 연결고리를 함께 파헤쳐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